저는 40강 가정법 과거 완료와 혼합 가정법 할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랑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볼게. If 주어 동사 콤마 주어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그 다음에 when 주어 플러스 동사. 이거 전체 정리할게요, 오늘.
아, 이거 여기 할게요.
어. 벌레다.
어디?
나무에.
뭔데?
응? 자, 얘들아, 우리 이거는 안 했었는데 이거랑 같이 먼저 보고 얘네 비교하면서 볼게. 자, 먼저 when하고 if를 먼저 쓰고 이거 설명 먼저 드릴게요, 얘들아. When 주어 동사, 선생님이 여기 동사를 쓴다라는 건 현재 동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시간 나타내는 현재 시제라고 하는 것과 현재 이전의 시제, 과거, 즉 동사에다 보통 ed를 붙이는 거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과거보다 더 이전은 뭐라고요? Had plus pp, 과거 완료. 그 다음에 현재 완료는 어떻게 해요?
Have PP.
Have plus pp. 그리고 현재라고 하는 건 그냥 동사를 쓰는 거. 이렇게 시간을 나타낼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미래를 제외하고 나서. 그러면 첫 번째가 우리가 현재 시제를 have pp도 역시 현재 완료이기 때문에 이 현재 완료와 그냥 현재 시제의 동사 원형을 쓰는 거는 첫 번째 여기에 현재 시제를 쓴다라는 건 현실 세계에서 가능성 있는 일들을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형태가 뒤에도 똑같고 앞에도 똑같잖아. 여기 현재 시제 쓰고 현재 시제 쓰는데 다른 건 뭐냐면 여기서 when을 쓰느냐 if를 쓰느냐의 차이일 뿐이에요. When을 쓴다라고 하는 건 현실 세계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99%의 상황이고 if를 쓴다라는 건 그냥 가능성이 그 반으로 떨어져요. 그냥 50%의 가능성이지만 일단 현실 세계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얘기할 때 얘네 현재 시제를 써줍니다. 현재 시제를 쓰거나 혹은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걸 써서 조금 더 완료인 상황에 대해서 강조하고 싶을 때 이렇게 써요.
그래서 얘네는 어떻게 쓰냐면 재민이가 만약에 지금 "아, 선생님, 슈퍼 가고 싶어요. 슈퍼 갈까 말까" 이렇게 막 고민을 하고 있는 거지. 근데 지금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상황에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이렇게 하는 건 갈지 말지 50%의 확률이지만 갈 수 있잖아요. 어쨌든 가능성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때 재민이가 얘기하는 게 if I go to CU라고 해볼까요? 선생님, 제가 만약에 CU 가면요. I will buy you. 내가 선생님 사줄게요. I will buy you some coffee. 커피 사줄게요. 이렇게 얘기를 해. 이 가능성은 그냥 갈지 말지. 근데 만약 가게 된다면 제가 사줄게요. 하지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 근데 여기에서 if가 아니라 when을 쓰게 되면 when I go to CU. 내가 CU 가면 내가 너 커피 사줄게 라고 하는 건 뭘까? 선생님, 저 슈퍼 갔다 올게요. CU 갔다 올게요 하면서 나가는 거야. 가서 사가지고 올게요. 가면 사가지고 올게요. 그건 거의 99% 일어나가는 거죠. 나간다라고 해서 선생님 갔다 올게요 라고 하는 건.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갈지 말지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내가 만약 가게 된다면 사가지고 올게요. 현실 세계에서 가능한 것들은 현재 동사를 사용합니다. 가정법을 얘기할 때 현재 동사를 쓴다라는 건 아, 현실 세계에서 가능한 일들이구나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가정법 중에서 첫 번째 현재 시제와 현재 완료는 앞에서 이미 써서 현실 세계에서 가능한 일들을 나타낼 때 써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if에다가 이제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과거 동사랑 과거 완료를 써가지고 had pp를 써서 가정법을 표현해야 되는데 먼저 나오는 게 그냥 과거 동사를 쓴다라는 건 현실 세계가 아니라 가상 세계를 표현한다고 했지, 얘들아. 현재 동사를 쓴다라는 건 현실 세계를 나타낸다면 과거 동사를 쓴다라는 건 시간이 과거인 거 말고도 뭐라고? 가상 세계를 표현할 수 있다고. 그래서 여기에 과거 동사를 써서 가상 세계를 표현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앞에서 만약에 뭐뭐 한다면이라고 해서 내 머릿속 상상하는 가상세계가 나온다라면 콤마 뒤에 당연히 그 가상세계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상세계이기 때문에 조동사의 과거형 will, can, may를 쓰는 게 아니라 would, could, would, will의 과거형 would, 그리고 can의 과거형 could, may의 과거형 might와 같은 아이들을 쓰고 뒤에 동사 원형을 써주면 그냥 가상세계에 대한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우게 되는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가상세계 표현을 위해서 과거 동사를 썼어. 그런데 우리가 예전으로 돌아가서 옛날에 뭐뭐 했었더라면이라는 가상세계를 또 펼쳐볼 거야. 그럼 우리에게 남은 건 뭐밖에 없어요? had pp밖에 없어. 우리에게 남은 조건 자체가. 그래서 if를 쓰고 주어 뒤에 had 플러스 pp라고 하는 과거 완료를 쓰면은 어떤 거라고요?
했었다.
시간이 만약 과거로 돌아간다면. 과거로 돌아가는 가정법입니다. 과거에 만약 뭐뭐 했었더라면.
라면 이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얘는 과거 동사를 쓴다고 해서 과거로 해석 안 한다고 얘기했죠. 지금 만약 뭐뭐라면 지금 뭐뭐 할 텐데. 하지만 일어날 가능성이 없는 거. 그냥 가상세계 아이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과거 동사를 씀으로써 가상세계 표현도 되지만 가상세계, 옛날, 이전의 가상세계에 대해서 표현할 때 had 플러스 pp를 써요. If 만약에 내가 타임머신 타고 예전으로 돌아간다면 이라는 표현이에요. 예전에 만약 뭐뭐 했었더라면. 그래서 이때 드디어 해석이 뭐뭐 했었더라면 이라고 과거로 해석이 됩니다. Had 플러스 pp. 자, 그리고 콤마를 썼어. 주어 쓰고 조동사의 과거형 쓰는 건 당연히 기본이죠. 가상세계니까 예전에 만약 뭐뭐 했더라면 이라고 하는 건 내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거니까 여전히 조동사의 과거형을 쓰고요. 그 대신에 여기는 뒤에 동사 원형을 써서 아, 지금 만약 뭐뭐라면 지금 뭐뭐 할 텐데를 표현해주지만 여기는 그때로 돌아간다면 그때 뭐뭐 했을 텐데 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에게 쓸 수 있는 거 have pp밖에 없는 거 알지, 얘들아? 조동사 뒤에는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had pp나 과거형 같은 경우에는 동사 원형이 아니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 그치? 조동사 뒤에 went라든지 smiled라든지 이런 식으로 과거 형태를 쓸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결국에 현재 동사와 have pp 이걸 가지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미 앞에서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을 씀으로써 지금 뭐뭐 할 텐데라는 표현을 썼었어. 그럼 우리에게 남은 게 뭐라고? have pp를 써서 그때 뭐뭐 했을 텐데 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 거 조건이 하나밖에 안 남죠. 그래서 너희가 이거를 조금 잘 이해할 수 있으면 여기에 넣을 수 있는 것도 딱딱 이해가 될 수 있어. 조동사의 과거형 역시 가상세계 표현을 위해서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때 뭐뭐 했을 텐데, 과거에 만약 뭐뭐 했었더라면 그때, 즉 과거에 뭐뭐 했었을 텐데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자, 그럼 우리 A에 가서 가정법 과거 완료의 개념 한번 볼게요. 얘들아, 가정법 과거 완료는 말 그대로 우리가 이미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만약 뭐뭐 했더면이라고 가정하지 않잖아. 일이 일어난 예전에 있었던 상황과 반대되는 상황에 대해서 여전히 가정을 하는 거야. 그래서 과거 완료는 과거의 사실에 반대되는 일이나 과거에 하지 못한 일을 가정하거나 상상할 때 사용합니다. 상상, 이렇게 딱 상상이라는 글자가 딱 뜨는 순간 우리 머릿속에선 과거 동사 무조건 떠올라야 돼요. 그 다음에 if절의 동사가 had 플러스 pp 형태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서 만약 뭐뭐 했다면 뭐뭐 했었을 텐데 라고 해석이 되고 과거의 일을 과거 완료형으로 나타내는 이유는 과거로부터 시간상 멀리 blah blah 이렇게 나와 있죠. 어쨌든 이런 거보다는 요거 우리가 쓸 수 있는 조건 중에서 쓸 수 있는 나머지 하나를 씀으로써 과거에 뭐뭐 했었더라면 이라는 걸 표현한다라는 걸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자, A 볼게요. If I had known the truth라고 하는 건 had pp 보는 순간 얘들아, 짝을 이루는 거 어떻게 한다고? had pp 보는 순간 아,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pp 나오겠다라고 일단 첫 번째로 머릿속에 떠올려야 돼. 물론 혼합 가정법 들어가면 조금 다르지만 일단 if I hadn't known the truth 하면 해석 어떻게 할까요? 내가
진실을 알았더라면.
진실을 알았더라면이에요. 근데 과거의 진실을 몰랐었던 거야. 그래서 타임머신 타고 날아가서 그때 만약 알았었더라면 이렇게 얘기하면 if I hadn't known the truth, 내가 만약 진실을 알았었더라면 I wouldn't have criticized him. 뭐예요?
그를 비난하지 않았을 텐데.
비난하지 않았을 텐데.
비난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표현하는 거지. 지금 비난하지 않을 텐데가 아니라 그때 비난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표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가로에 보면요. 과거 사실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네요. I didn't know the truth. 내가 과거에 사실을 몰랐었어. So, 그래서 I criticized him. 내가 실질적으로 그를 비난했다 라는 얘기를 하죠. 자, B 볼게요. If David had played. 만약에 데이비드가 뭐예요?
경기를 뛰었다면.
경기를 뛰었었더라면 we would have won. 우리는 would have won. 이겼었을 텐데 라고 하는 거야. 이겼었을 텐데. The match. 그 경기에서 이겼을 텐데. 데이비드가 근데 실질적으로 어땠대요? David didn't play. 데이비드가 경기에서 뛰지 않았기 때문에 so we didn't win the match. 우리가 시합에서 이길 수 없었다라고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B에 가면요. 가정법 과거 완료의 형태가 나와 있어요. 형태 한번 보세요, 얘들아. If 주어 동사의 과거 완료형 콤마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당연히 쓰고요. 가상세계이기 때문에. 그리고 뒤에 그때 그랬을 텐데 라고 표현할 거기 때문에 조동사 과거형 플러스 have pp를 사용합니다. 자, 첫 번째 A 볼게요. If I had had enough money. Had had가 연달아 나오면 아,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돈이 있다라고 얘기를 할 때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으로 I have money라고 하잖아요. 나는 돈을 가지고 있다. 근데 내가 돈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과거 상황에 대해서 가정할 거야. 그래서 have의 과거형이 뭐예요? 과거 완료가 뭐예요?
Had.
과거 분사가 had죠. Have, had, had예요. 그래서 동사 자리에 had를 쓴 것 뿐입니다. 이 had와 이 had가 가리키는 건 달라요. 얘는 가지다의 의미의 had를 쓰는 거고 pp를 쓴 거고 얘는 아무 뜻이 없어. 그냥 시간을 과거보다 더 이전을 나타내기 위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과거의 상황으로 돌아가서 그때 그랬었다면 이라는 표현을 위해서 이 동사자리를 채워주기 위해서 had를 쓴 거기 때문에 각각의 역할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had had가 연달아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if I had had enough money, 만약에 내가 충분한 돈이 있었더라면이라고 해석을 하겠죠. 만약에 있었더라면 I would have bought a motorcycle. 뭐래요? 내가 오토바이를 샀었을 텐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과거에 그랬을 텐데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 B 갈게요. If I hadn't missed the interview. 해석해 볼까요? 내가 만약에
그 인터뷰를 놓치지 않았더라면
놓치지 않았더라면
않았었더라면 I would have gotten the job.
나는
내가 직업을 얻었을 텐데요.
직업을 얻었을
Got a job, get a job이라고 하는 거 직업을 얻다, 구하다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C 갈게요. If we had prepared for emergency situations. 우리가 만약에 emergency situations 뭐예요?
위기상황.
비상 상황에 대해서 대비했었더라면 이라고 해석하는 거지. 대비했었더라면 we could have saved many people. 뭐예요?
우리는 많은 사람을 구할 수 있었다.
수 있었을 텐데. could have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냥 의미만 달라져요. 의미만 약간 어감상 살짝 달라지는 게 조동사의 역할이죠. 자, 그 다음에 if Peter had come to the amusement park with us yesterday 해석해 볼까요?
만약에
만약 생각
피트가
피트라고 했나?
피트.
피트가
우리와 어제 우리와 함께 놀이공원에 갔더라면.
놀이공원에 갔더라면
갔었더라면이죠. He might have enjoyed it.
그는 아마 즐거웠 예.
그는 즐거워했었을지도 몰라, 민재야. 즐거워했었을지도 몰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 가면요. 혼합가정법이 나옵니다. 혼합가정법은 뭐냐면 어떨까? 혼합이라는 건 어떤 의미일 것 같아, 얘들아?
섞여 있다.
섞인 거지. 맞아. 섞인 거야. 섞인다라는 건 뭐냐면 if 주어 had pp. 자, 우리가 이제 if 뒤에 had pp가 나온다라고 하면 아, 과거로 돌아가서 만약 그때 그랬었더라면 이라는 표현이구나 라는 생각이 떠올라요. 그래서 뒤에 아, 주어 쓰고 조동사의 과거형 쓰고 have pp를 쓰거나 혹은 동사 원형을 쓰는 게 나옵니다. 이건 뭘까? 이 형태는 어디서 많이 봤어요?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은 뭐와 똑같아요? 이 아이와 똑같은 거 보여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과거에 조동사, 아, 조동사란다. 가정법 과거 했던 거 생각나요? 가정법 과거 할 때 조동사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이잖아. 근데 이거 해석 어떻게 했어? 지금 뭐뭐 할 텐데지. 지금 뭐뭐 할 텐데고 이거는 그때 뭐뭐 했었을 텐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앞에는 만약에 과거에 뭐뭐 했었더라면 이라고 해서 과거 상황에 대해서 가정을 하는데 여기 오니까 지금 현실 세계, 현재에 대한 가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과거에 뭐뭐 했었더라면 지금 뭐뭐 할 텐데 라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럴 때는 현재와 과거가 같이 이렇게 혼합되어 있다고 해서 이 형태를 혼합가정법이라고 불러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 콤마 전으로 나눴을 때 얘는 지금 뭐뭐, 지금 뭐뭐라면 지금 뭐뭐 할 텐데 얘는 과거에 뭐뭐 했다면 과거에 뭐뭐 했었을 텐데 라고 해서 같은 시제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앞에는 과거를 가정하는데 지금은 지금 콤마 뒤에는 지금 상황에 대한 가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혼합가정법이라고 부릅니다. 자, 혼합가정법 한번 볼게요. 혼합가정법은 주절과 종속절이 나타내는 때가 서로 다를 때. 얘들아, 주절이라고 하는 건 진짜 주어 동사가 있는 이 절을 주절이라고 불러요. 종속절이라고 하는 건 이 접속사라고 하는 것에 종속되어져 있다, 딸려 나온다라고 하는 게 종속이라는 의미거든, 얘들아. 그래서 이걸 종속절이라고 부릅니다. 종속절의 시제가 다르기 때문에 혼합이라고 부릅니다. 괜찮지? 안 어렵지? 자, A 볼게요. If he had taken the doctor's advice. 자, 이거 보는 순간 우리 머릿속에서 어떻게 떠올려야겠어? If 만약에 그가 의사의 조언을 따랐었더라면이죠.
그가 의사의 조언을 받아들였더라면.
따랐었더라면 he would be fine now.
지금은 괜찮을 텐데.
지금 괜찮을 텐데. 다행히도 얘들아, 이런 지금을 나타내는 표현들과 많이 쓰여. 자, 시험에서 이렇게 주어지고 조동사 과거형 플러스 have pp 쓸까 아니면 조동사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 쓸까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쓰는 걸 물어보잖아. 그러면 너희가 해석을 하기 전에 일단 얘가 지금을 나타내는 표현과 함께 사용되어지지 않았는지 혹은 과거를 나타내는 그 당시에 그때 뭐 at that time이라든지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과 함께 사용되지 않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어. 어쨌든 문법이라고 하는 건 해석을 해서 푸는 것보다 딱 봤을 때 이게 정답인 게 바로 팍팍 나와야 된다고 했잖아. 그래서 지금을 나타내는 표현 그리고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과 같이 많이 쓰이는 편이에요. 만약 거기서 해결되지 않으면 해석을 통해서 과거를 나타내는지 현재를 나타내는지 너희가 조금 찾아봐야겠지. 하지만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집어넣어 주는 거야. 그 당시에 과거에 이런 얘기, 지금 이런 표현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if you hadn't been born 해석 어떻게 할까요?
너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않았더라면. 영어에서 bear, 태어나다라는 말은 내가 태어났어 이런 말은 없어요. 그래서 bear이 낳다라는 뜻이거든. 낳아지다라는 의미로서 사용됩니다. be pp 형태로. 그래서 hadn't been born이에요. 태어나지 않았었더라면 my wife would be meaningless. 아, meaningless 뭐래요?
내 삶은 무의미할 것이다.
My life. 나 와이프인 줄 알았어. My wife. 내 와이프가 의미 없을 텐데 이러게. 뭐지 이게? 내 life였어. <laughs> My life would be meaningless. 나의 삶은 의미가 없을 텐데. 언제? 지금 의미가 없을 텐데요. 네가 옛날에 안 태어났으면 내 삶이 지금 의미가 없을 거야 이런 뜻이죠. If Tom knew me. 근데 얘는 어때요, 얘들아? If Knew me잖아. 어떻게 생겼어? 우리 이거 여기까지 배웠는데 앞에 갑자기 뭐가 나왔다? 가정법 과거 형태가 나왔죠. 그러면 지금 만약 뭐뭐라면이라고 해석할 수 있어. 자, 보통 혼합가정법이라고 하면 얘네들이 제일 많이 나와. 근데 여기에서 knew가 떴다라는 건 그냥 여기다 또 매칭시키면 돼요. 지금 뭐뭐라면 과거에 뭐뭐 했을 텐데 라고 또 이렇게 혼합될 수 있겠구나 생각할 수 있겠지, 얘들아. If Tom knew me well, 만약에 탐이 지금 나를 잘 안다면 지금이죠. He wouldn't have talked like that. 뭐래요? 그는 않았을 거야.
그런 식으로 말하지 않았을 거야.
그는 그런 식으로 말하지 않았었을 거야. 요게 약간 조금 의미가 이상해서 얘가 더 많이 쓰이고 방금 했던 문장들은 잘 안 쓰여요. 어쨌든 이런 건 가능하다. 이렇게 가능할 수 있다라고 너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얘네가 나타내는 표현이 어떤 건지에 대한 이해가 잘 되면 충분히 이렇게 섞이더라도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업그레이드를 그려보면요. 가정법 과거 완료와 혼합 가정법의 비교가 나와 있네요. If I had gone to the party last night이라고 과거 딱 나와 있지. 내가 지난밤에 파티에 갔었더라면 I would have met lots of people. 나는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텐데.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If I had gone to the party last night, 내가 어젯밤 파티에 갔었더라면 I would be tired now 라고 해서 내가 지금 피곤할 텐데 라는 얘기를 하죠. 자, 뒤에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